영식이 이제 그 사과문을 인스타에 올렸는데요. 이제 내용을 요약하면은 영식이 인터뷰에서 정숙과 랜덤 데이트에서 정숙님을 옥순과 데이트 전에 시뮬레이션으로 이용했다는 발언에 대해 반성하고 뉘우치고 있다 이렇게 남겼고, 그 다음에 방송에 임하면서 부족한 전반적인 내 모습을 보고 자책하고 울었다. 이게 자책하고 울었다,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. 이거는 뭔가 감정에 호소하는 느낌이라서 뭔가 약간 동정심 유발? 뭔가 좀 쎄하더라고요, 내용 자체가. 그 다음에 몸도 좋지 않아 정상적 사고가 안 되는 상태에서 동갑인 정숙에게 멘토로서 연습 상대가 되어달라고 정숙에게 말했다. 의도는 그렇지 않았지만 언행에 대해 다시 반성하고 당사자 정숙에게 사과했다. 이거 약간 몸 탓, 동갑 탓, 이렇게 뭐 의도는 그렇지 않았다고 했는데 말하는 거 보면 그냥 뭐 시뮬레이션으로 정숙 이용하는 의도가 맞는 것 같아 보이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족한 영식이 보여도 진심으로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이해해달라. 근데 진심으로 뭐 노력하는 사람이 뭐 물고기 없는 어장관리 하나요?